안녕하세요. 저는 오늘도 지비츠를 또 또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시간을 지체하지 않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안녕. 오늘도 제가 지비츠를 선물 받았어요. 아니, 지비츠가 아니라 크록스 슬리퍼를 선물 받았는데 거기에도 마침 또 지비츠를 꽂을 수 있는 뾱뾱이 구멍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원래 가지고 있던 지비츠를 조금 옮겼는데 또 보다 보니까 욕심이 생겨가지고 이렇게 하게 됐어요. <laughs> 한 번만 하고 안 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처음에 갔을 때 열다섯 개를 하고 두 번째 갔을 때 서른 개 하고 지금 또 서른 개를 <laughs> 하고 다 어디 갔는지는 모르겠는데 유용하게 쓰고 있습니다. 해볼게요. 너무 간단하기 때문에 하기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오늘의 new 아이템은 얘네 너무 귀엽죠? 그리고 그때 맨 처음에 영상 찍을 때는 얘네가 없었는데 얘네가 너무 반응이 좋아가지고 선물하고 그럴 때도 반응이 너무 좋아서 또 적당히 했어야 되는데 이 같은 아이템들을 한 세 개씩 더 사고 신상 요 톰과 제리도 새로 나왔더라고요. 너무 귀엽죠? 얼마 전에 아울렛에 가가지고 크록스 매장에서 물어봤더니 지비츠가 한 개당 한 사천 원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제가 진짜 얼마나 얼마나 몰랐는데 가격, 정확한 가격은 몰랐는데 얼마나 아시죠? 무슨 말인지? 시작하겠습니다. 음.
요즘에 여러분은 어떻게 하루를 보내시나요? 저는 운동을 너무 하고 싶은데 또 운동하던 사람들이 못하면은 되게 힘든 거 아세요? 나름대로 몸을 쓰던 사람이다 보니까 운동이 너무 하고 싶어가지고 집에서 홈트를 하고 발레를 합니다. 어떻게 하는지 되게 궁금해 하시는데 여기다 거울 놓고 이쪽에다 또 거울 놓고 식탁 의자를 놓고 발을 합니다. 열정적이죠? 평소에나 그렇게 열심히 하지. 못 나간다고 생각하니까 되게 더 운동을 하고 싶더라고요. 음. 귀엽죠? 그리고 코로나 때문에 저는 또 오늘 머리를 안 감았습니다. 요즘에 운동을 많이는 못하니까 아무래도 활동량이 줄어가지고 간헐적 단식이라는 걸 해봤어요, 처음으로. 예전에는 그냥, 그냥 어떻게 저녁에 방울토마토를 먹더라도 꼭 저녁을 먹었, 그러니까 끼니를 막 거르진 않았는데 아닌가? 아무튼 시간에 맞춰서 간헐적 단식을 해봤는데 엄청나게 효과가 좋더라고요. 되게 시간 안에 많이 먹어도 찌지는 않는? 근데 건강에는 좋을지 잘은 모르겠지만 한 이틀에 한 번꼴로 뭔가 야식을 먹게 돼가지고 이틀 간헐적 단식하고 하루는 많이 먹고 하다 보니까 유지어트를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이미 조금 코로나 때문에 찐 상태에서 유지어트를 하다 보니까 결국에는 살쪘다는 얘기? 그래도 뭐 운동했으니까 건강한 돼지는 아니고 건강하게 지내고 있습니다. 아무 말 대잔치.
항상 가서 고를 때는 뭔가 많이 고른 것 같은데 이렇게 하다 보면 멀리까지 갔는데 더 많이 더 많이 사올 걸 후회를 하게 돼요. 제가 이거를 되게 많이 선물하고 싶어도 제 주변에 크록스를 신는 친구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사실 막상 선물을 하려고 하면 또 왠지 쑥스럽고 뭔지 아시죠? 똥손으로 만든 건데 마음에 안 들 수도 있고 소심해지는 거. 산 게 아니라서. 끝. 얘도 신상. 너무 귀엽죠? 다 하고 보니까 하나가 남았어요. 아마 더 들어갔나 봐요. 나중에 쓰기로. 이제 말리겠습니다. 제가 집에 가면 어, 크록스 슬리퍼 엄청 무난무난한 검정색인데 어떻게 귀여워지는지 보여드릴게요. 안녕. 제가 지비츠 마르는 동안 또 이것도 샀거든요. 투명 케이스. 지금 갈고 싶지만 핸드폰으로 영상을 찍고 있어가지고 포장만 뜯을게요. 가위가 있어야 되는, 날카로운 게 있어야 뜯을 수 있어. 이것도 예쁘게 꾸미는 분들도 많던데 저는 깔끔한 게 좋아가지고 이거는 꾸미지 않을 거예요. 안녕. 안녕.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
아직 안 말랐다. 자기들끼리 붙지 않겠죠? 안녕.